만약 앞으로의 인공지능 성능이 실리콘밸리가 아니라 우주 궤도에서 결정된다라고 하면 어떨 것 같나요? 조금 과장처럼 들리죠? 근데 오늘 이야기 들어보시면 이게 단순한 에스에프가 아니라 지금 실제로 준비되고 있는 다음 단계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우리가 보통 AI 얘기할 때 떠올리는 건 이런 겁니다. 파라미터 몇 조야? GPU 몇 장이야? 초당 토큰 몇 개 뽑아? 다 성능 얘기, 숫자 얘기죠. 근데 지금 AI 엔지니어들이 진짜로 머리 싸매는 병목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전력, 그리고 냉각입니다. 자, 최신 데이터센터 하나를 돌리려면 작게는 수십 메가와트, 크게는 발전소 하나에 가까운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 전기를 끌어오기 위해 송전선 늘리고 변전 설비 깔고 지역 주민 설득하고 각종 허가도 받아야 하죠. 열도 문제입니다. GPU 수천 개, 수만 개에서 나오는 열을 식히려고 냉각수, 공조기, 열교환기 같은 장비들이 이십사 시간 내내 돌아가야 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이겁니다. 에이아이는 더 똑똑해지고 싶은데 지구 쪽 인프라가 버티질 못하기 시작했다. 이제 서버를 더 쌓자. 자, 수준으로는 문제가 안 풀릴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진짜로 이런 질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전력이랑 냉각 문제를 아예 지구 밖에서 풀 수는 없을까? 그래서 나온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바로 태양광으로 돌아가는 AI 위성, 궤도 위에 떠 있는 거대한 AI 서버 농장입니다. 발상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정의는 태양에서 바로 뽑고 열은 우주의 차가운 암흑에 버리고 AI 연산은 지구 대신 궤도에서 돌리자. 한 줄로 줄이면 이겁니다. 에너지랑 냉각 문제를 지구 밖으로 옮겨버리자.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더 나옵니다. 바로 태양 동기 궤도, Sun-Synchronous Orbit입니다. 이 궤도는 위성이 지구를 돌면서도 늘 비슷한 각도의 태양빛을 받도록 설계된 궤도예요. 쉽게 말하면 항상 태양을 비스듬히 정면으로 받으면서 도는 고속도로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설계하면 뭐가 좋을까요? 위성의 태양광 패널이 하루 대부분 시간 동안 좋은 각도로 태양을 받으면서 계속 전기를 생산할 수 있고, 지상처럼 밤이 됐다, 구름이 꼈다, 비가 온다, 이런 변수에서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지구에서는 날씨, 계절, 낮과 밤이 전부 전력 생산에 영향을 주지만 궤도 위 태양광 패널은 그런 변수에서 상당 부분 벗어날 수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AI 위성이 쓸 전기가 거의 끊기지 않는 구조에 가까워집니다. 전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냉각도 같이 봐야 합니다. 지상 데이터 센터에서 뜨거워진 지피유는 공기로 식히거나 물로 식히거나 거대한 장비들을 써야 합니다. 하지만 우주는 기본적으로 거대한 냉장고에 가깝습니다. 물론 공기가 없어서 바람으로 식히는 건 안 되지만 주변이 거의 절대 영도에 가까운 진공이라 위성 표면을 잘 설계하면 열을 복사, 즉 radiation 방식으로 우주 공간으로 그냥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I 위성의 기본 구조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위쪽에는 거대한 태양광 패널, 가운데에는 AI 칩이 가득 들어있는 연산 모듈, 반대편 넓은 면에는 열을 우주로 방출하는 라디에이터. 지붕 전체가 태양광이고 벽 전체가 라디에이터인 하나의 공중 AI 공장 같은 셈이죠. 여기서 자연스럽게 자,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어, 좋아. 위에서 AI 돌리면 좋다 치자. 근데 그 많은 위성을 도대체 어떻게 올리지? 이제 로켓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전통적인 로켓은 거의 다 일회용이었습니다. 한번 쏘고 네, 타버리거나 바다에 떨어지고 끝. 이건 경제성 관점에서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나온 게 재사용 로켓 팔콘 구입니다. 일단 부스터를 다시 회수하고 바다 위 바지선이나 착륙장에 세워서 내린 다음 공장으로 가져와 점검하고 다시 쓰는 구조죠. 이것만으로도 발사 비용은 크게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계가 있었습니다. 두 단은 버려야 하고 제지 회수한 일 단도 회수, 운송, 분해, 점검, 조립 과정을 거치느라 발사 간격이 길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다음 단계로 등장한 게 스타쉽입니다. 스타쉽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로켓 전체를 비행기처럼 쓰자. 아래에는 엄청난 추력을 내는 부스터, 슈퍼 헤비. 위에는 실제 화물과 위성을 싣는 우주선 본체, 스타쉽. 이 둘 모두가 완전 재사용을 전제로 설계됩니다. 이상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스타쉽이 이륙해서 AI 위성 수백 기를 한 번에 궤도로 보냅니다. 부스터는 발사장 근처로 돌아와 세로로 착륙하고 위에 있던 스타쉽 본체도 대기권 재진입 후 다시 귀환합니다. 둘 다 발사대 옆에서 바로 냉각, 점검, 연료 주입을 하고 짧게는 몇 시간에서 하루 단위로 또 발사하는 구조를 노립니다. 비행기를 매번 버리지 않고 착륙, 연료 채우기, 다시 이륙하듯이 쓰겠다는 겁니다. 여기에 화물 탑재량을 곱해봅시다. 팔콘 구는 저궤도 기준 약 이십이 톤, 팔콘 헤비는 약 육십사 톤, 초기 스타쉽은 백에서 백오십 톤, 차후 버전은 이백 톤 이상, 최종 목표는 사백 톤까지도 검토됩니다. 즉, 한 번에 올리는 무게와 얼마나 자주 재사용할 수 있는지를 곱했을 때 스타쉽은 기존 로켓과는 아예 다른 게임을 하게 됩니다. 지상 데이터 센터를 하나 더 짓자가 아니라 스타쉽으로 AI 위성을 컨테이너 단위로 계속 올리자라는 그림이 진지하게 논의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주로 AI 위성을 잔뜩 띄우면 실제로는 어떻게 에이아이를 돌리게 될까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더 나옵니다. 바로 분산 인퍼런스, Distributed Inference입니다. 요즘 거대 모델은 하나의 서버, 하나의 칩에 들어가는 수준을 이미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상 데이터 센터에서도 우리는 이미 모델을 여러 지피유에 나누어 올리고 레이어와 토큰, 배치를 쪼개서 동시에 계산했다가 다시 합쳐서 쓰고 있죠. 이 방식을 지상만이 아니라 궤도 위 AI 위성들까지 확장하는 그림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기업이 아주 무거운 AI 분석 요청을 하나 보냈다고 해봅시다. 사용자의 디바이스는 근처 지상 게이트웨이, 스타링크 지상국으로 신호를 보내고 지상 게이트웨이는 궤도 위 AI 위성 클러스터로 그 요청을 올립니다. 위성 A, B, C는 모델의 다른 레이어, 다른 토큰, 특정 계산 블록을 나눠서 처리합니다. 필요한 중간 결과는 위성끼리 레이저 링크, 광통신으로 빠르게 주고받고 마지막에는 최종 결과를 조합해서 다시 지상으로 내려보냅니다. 여기서 제일 민감한 변수는 하나입니다. 바로 지연시간, latency입니다. 위성이라서 무조건 느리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 떠오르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저궤도 엘이오에 떠있는 위성은 지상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 왕복 신호 지연을 수십 밀리초에서 수백 밀리초 안으로 설계하는 게 가능합니다. 여기에 위성 간 레이저 링크까지 더하면 지상 해저 케이블보다 더 직선에 가까운 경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어서 특정 구간에서는 오히려 우회 경로인 해저 케이블보다 지연이 적게 나오는 경우도 이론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이런 아키텍처가 그려집니다. 에너지는 태양광 패널로 상시 공급, 열은 우주 진공으로 상시 방출, 계산은 여러 AI 위성들이 나눠서 수행, 통신은 스타링크, 위성 레이저 링크, 지상 게이트웨이가 담당. 지상 데이터 센터 입장에서는 이 우주 클러스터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AI 클라우드처럼 보입니다. 이게 바로 우주 플러스 지상 통합 inference 네트워크의 기본 그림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들으면 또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완전 만능 같은데 현실적인 문제는 없나? 당연히 뭐 있습니다. 게다가 꽤 빡센 문제들이요. 첫째, 우주 환경에서의 하드웨어 신뢰성입니다. 우주에는 강한 방사선과 괴너지 입자들이 날아다닙니다. 이게 반도체를 때리면 비트가 뒤집히거나 연산이 꼬이거나 데이터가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AI 위성에 들어가는 칩과 메모리는 방사선에 상대적으로 강한 공정과 설계, ECC 메모리 같은 연산을 여러 번 돌려 결과를 비교하는 구조 같은 걸 적극적으로 써야 합니다. 둘째, 열 설계, thermal design입니다. 우주가 냉장고 같다라고 해서 대충 던져놓으면 그냥 식어주는 게 아닙니다. 태양 쪽을 보는 면은 수백 도까지 뜨거워질 수 있고 반대편은 극저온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AI 위성은 태양광 패널은 어디에 두고 연산 모듈은 어디에 두고 열을 버리는 라디에이터는 어디에 둘지, 궤도, 회전 속도, 태양 위치까지 고려해서 정교하게 배치해야 합니다. 어느 각도로 얼마나 돌면서 언제 어느 면으로 열을 내보낼지까지 궤도역학과 열역학이 엮인 복잡한 최적화 문제입니다. 셋째, 소프트웨어와 네트워크 orchestration입니다. AI inference를 우주까지 확장하려면 어떤 요청을 어떤 위성에 보낼지, 지금 통신이 좋은 위성은 어디인지, 고장이 난 위성은 어떻게 우회할지, 지상 노드와 우주 노드를 어떻게 하나의 클러스터처럼 보이게 할지, 이 모든 걸 관장하는 분산 스케줄러와 우주용 쿠버네티스 같은 계층이 필요합니다. 사실상 AWS 플러스 스타링크 플러스 AI 위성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운영체제로 묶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넷째, 보안과 데이터 격리입니다. AI 위성이 처리하는 데이터에는 기업의 민감한 정보와 개인 데이터, 중요한 분석 결과들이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성 내부에서는 칩 수준, sandboxing, 펌웨어 위변조 방지, 하드웨어 root of trust 같은 보안 기술이 필요하고, 통신 구간에서는 강력한 암호화와 키 관리, 위성이 해킹되거나 장악당했을 때의 대응 시나리오까지 미리 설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영과 수명 관리, 그리고 우주 쓰레기 문제입니다. 위성이 고장나거나 수명이 다했을 때 그냥 방치하면은 우주 쓰레기가 됩니다. 그래서 일정 궤도 이하로 내려보내 대기권에서 태워 없애거나 서비스 위성이 가서 수리하거나 안전하게 퇴역시키는 절차까지 처음부터 시스템 설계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이쯤 되면 결론이 약간 보이기 시작합니다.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하려 할까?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지금처럼 지상에서만 에이아이를 키우는 속도보다 지상과 우주를 통합해서 인프라를 키우는 속도가 더 빨라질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지피유는 계속 더 필요해질 거고 모델은 더 커지고 서비스는 더 다양해질 거라는 걸요. 그런데 전력망 확장 속도, 데이터 센터 부지, 냉각 기술, 환경 규제 같은 현실적인 요소들이 앞으로 몇 년, 몇십 년 동안 계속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때 선택지는 사실 둘 중 하나입니다. 자, 지상에서만 버티다가 성장 속도를 낮추거나 아예 AI 인프라의 일부를 궤도로 올린다는 쪽으로 판 자체를 넓히거나, 지금 나오는 아이디어들은 두 번째 길을 진지하게 검토하자는 흐름 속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 줄로 다시 정리해 보면은 이렇습니다. 에이아이의 다음 장은 지구 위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우주 궤도 위 태양광 패널과 재사용 로켓이 열 수도 있다. 지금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우리 눈에는 그냥 별들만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을 조금 빨리 감으면 그 별들 사이를 떠도는 수많은 빛나는 서버 rack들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 위성들이 태양빛을 전기로 바꾸고 열을 우주로 방출하고 우리를 대신해 에이아이를 돌리면서 지상의 한계를 조용히 보완해주고 있을지 모릅니다. 에이아이의 미래를 진짜로 이해하고 싶다면 이제는 GPU 스펙 시트만 보는 걸 넘어서 궤도, 로켓, 태양광, 열역학, 그리고 분산 시스템까지 함께 봐야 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